골목이 정말 좁네.
하트가 계시네요.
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. 볼까? 야야야야야! 찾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네 머리 꼭대기 위에 있다.
누군가가 연속 처치 중입니다.
나한테 꼭 맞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우스요? 마우스는 지프로 무선 씁니다.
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?
Wireless.
이거야? 재미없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 어디 간 거야?
Wow! 스케 뭐야? 어, 살았다. 레바테인 뺏어갔는데?
이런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새끼 레바테인 먹어서 기분 좋아한다 지금.
재미없는 걸.
지금 레바테인 먹어서 기분 좋다 얘.
아하.
아, 저 살려주자.
찾았다. 이런 이건 망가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잖아, 나도 레바타임 필요하잖아.
이제 생존자가 열 명
재미없는 걸.
개빡치네.
남았습니다.
건전지가 이제 무선 충전해줘야죠.
글쎄, 난 딱히 내 욕망을 비우고 싶은 게 아니니까 말이야.
유선 충전. 이걸 가져가네. 뒤졌다 너는.
찾았네?
아! 당장 돌아와! 까요?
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.
일반 유저분들은? 음. 일반적으로 사, 오만 원 쓰지 않을까요?
빨리! 놀랐지?
좆됐다요!
좋은 거래입니다.
응. 찾았다!
여기까지입니다.
공 한번 뺐죠.
도망칠 시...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.
좋은 거래.
놀랐지?
좋은 거래입니다.
시작할까? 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
죽는 거 아니냐 나?
아하.
잘 될 겁니다.
찾았다!
백만 원 살겠는데?
놀랍지?
아니 왜? 아, 죄송합니다, 욕해서. 아, 개빡치네 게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매천우. 아, 매천우 때문에 욕이 절로 나오네. 위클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.
여기서 잡나요? 잡은 지 좀 됐, 때린 지 좀 됐을 것 같은데. 아, 좋, 아, 캐시가 먹었어. 이걸 캐시가 먹네. 위클 저기 주고 있다.
작은 공간에 사냥감을 넣는 기분 아주.
으악! <laughs> 쟤네 어떻게 나오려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캐시 어떻게 나오려고? 캐시 어떻게 나오려고?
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?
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쓸모없는 게 들어있기만 해봐. 전부 엎어버릴 테니까.
자, 폭탄 좋구요.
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?
캐시 시간초 좀 많이 복구했겠는데? 어, 누구 있다. 암기의 진.
시작해. 찾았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일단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 한 명 남았습니다.
캐시다.
앞 시간이랍니다. 시작할까? 찾았네?
아, 이거 선입력. 씨, 진짜 게임 선입력 개빡치네. 선입력 언제?
이 안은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규칙이라도 있는
옳지, 그대로 계세요.
컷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변명지 찾았네? 이 안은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규칙이라도 있는 거야? 예, 내 맘 해. 걸리적거리지 마.
개 아프다.
연습도 안 되는 게.
개 아파. 레녹스 쫓아가기가 힘들다.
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 시작할까? 많이 아플지도 몰라.
나의 레바타인 원수! 감히 남의 레바타인을 가져갈 줄이야. 딱대.
찾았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달뱀 변경, 포스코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글쎄.
됐어, 됐어, 이 정도.
아.
일단 내 자리로 오지만 않으면은 친구해줄게. 알았지? 자, 레녹스의 선택은? 빠밥. 레녹스가 선택해야 돼요. 누구랑 싸울지.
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 게.
간다.
누가 걸릴까? 어떤 멍청이가 걸려줄까?
레녹스는 선택해야 된다. <laughs> 폭탄이 있는 양검재키한테 올 것인가? 그나마 만만, 죽이지는 못하지만 만만한 현우한테 갈 것인가? 금구 육십 초입니다. 총 원래는 주는 거. 자, 열심히 싸우고 있죠? 삼십오 초? 삼십삼 초?
재밌어, 재밌어.
딱 가면은 딱 되겠죠?
<laughs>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
제가 나타나서 이제 다 죽여버립니다. 아! 다 나한테 죽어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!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당장 일로와.
빵이다.
당장 일로와.
어디 한번 공격해봐.
빨리 간다.
갑니다. 빵이다.
어? 이걸 사네? 이제 터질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들 약한 거 아니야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덤벼. 뭐야? 한참 재미있었던.
오씨, 템보소.
약 많이 아플지도 몰라. 나 걸리적거리지 마.
체력이 없어가지고.
연습도 안 되는 게.
상대도 궁 빠졌죠?
약 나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. 물속에서
혈액 샘플 세 개, 아싸리 세 개 구하면 더 낫긴 한데.
걸리적거리지 마.
오 초 남았네요. 갑시다.
연습도 안 되는 게.
어, 아싸리 혈액 샘플을 한 개 더 여기서 어떻게든 구해보면은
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
더 낫지 않나.
볼까?
뒤에서 오기 전에 빨리 조져야죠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걸리적거리지 마.
다인슬래프 나왔고요.
연습도 안 되는 게.
쫓아가겠다.
나한테 꼭 맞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두 번째가 더 쉽지.
기다려봐.
무슨 일이든 말이야.
좋은데 더, 더 만들자.
천고가 있네?
글쎄, 단숨에 죽여주는 걸까나?
사람 있네요.
이런, 몸이 망가졌지. 재미없는 걸.
뭐야, 지가 캔슬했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
치울 수 있다는 거.
스킬 캔슬했는데 얘가?
지정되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지 혼자서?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왜 이런 짓을 하는 데스?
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전설템 안 나온다.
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.
지네요?
뛰어볼까? 오야야야야야! 찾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네 머리 꼭대기 위에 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길일 같은 거 안 나오냐? 어, 일 대일이래.
상자를 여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. 안 그래? 나 진짜 두 번? 그래, 말을 듣자. 세 번.
매혹 좀 쓰지 그랬니?
충분. 두 번. 놀랐지? 세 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되지.
기다리지 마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마 그냥 매칭 버그가 있는 게 아닌가.
그래요.
음, 매칭 버그가 있어서 안.